오랜 시간 강남의 전통 부촌으로 자리 잡은 곳이자 명사들의 주거지로 명성을 더하는 땅 방배. 더 크게 도약할 방배의 가치 위에 엘루크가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스타일리시 럭셔리 주거 공간 엘루크 방배 서리풀입니다. 어디나 같은 모양, 언제나 같은 생활, 누구나 같은 모습. 나만의 가족에, 나만의 감성에, 나만의 컬러에 더 핏하게 독창적 취향을 완성하는 럭셔리 주거 공간. 이제 공간도 생활도 나답게. 더 수미주라 하우스 엘루크 방배 서리풀.